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이쁜 아이들 천지인 곳을 제가 놀러 왔어요. 여러분 보세요. 아시겠죠? 판매장이 아닌 킵장입니다. 이곳은 뭐 스마일이 킵장이 아니고 제가 아는 언니가 킵을 하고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이 언니가 정말 다육이를 너무너무 잘 키워요. 공부를 해가면서 키우는 언니라서 제가 좀 배울 것도 많고 해서 겸사겸사 놀러 왔는데, 이 언니는 보시면 요거 다이 보이시죠? 요 다이 네 다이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네 다이를 쓰고 있는데 여기 한 다이, 두 다이, 저 건너편 세 다이, 네 다이 이렇게 쓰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나왔답니다. 정말 이 킵장은요 남달라요. 이게 그 우리 베란다나 옥상이나 이런 것보다 이 킵장이라고 하는 이 장소는요 정말 남다르게 이 아이들을 키울 수가 있어요. 다육이들을 관리를 하시다가 약을 방제만 제때 해주시면 이렇게 어여쁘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이거 창은요 언니가 그냥 풀분으로 다 일률적으로 이렇게 심어 놓았고요. 저기 건너편에 가면 또 예쁜 화분에 많이 심어 놨거든요. 그 아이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보면 요즘 창들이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요. 꽃대를 지금 올리고 있어요. 꽃대를 올리고 있는 중이어서 언니가 속상하답니다. <laughs> 벌써 꽃대를 올리면 안 되겠죠. 요 아이들 보시면 정말 이쁘죠. 이 손톱이, 이 창은요 손톱이 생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장을 가셔도 요 아이들 만지실 때 정말 조심하게 손톱 상하지 않게 만지셔야 됩니다. 얘는 자수정이네요. 어머 세상에, 이렇게 겹겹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변이 있는 걸 이 언니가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변이 있는 아이들 좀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변이성이 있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네, 슈퍼클론 안 봐도 알아요. 슈퍼클론 홍시, 이런 아이들은 이름표가 없어도 다 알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레드콘도요 정말 자구를 잘 다는 어여쁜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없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세요. 이 언니는요 또 화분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킵장 계시는 분들께 판매도 하고, 이 언니가 <clears throat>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유튜브 영상으로도 화분을 보여드리고 하거든요. 요 언니의 그 볼까요? 유튜브 닉네임이 여기 있습니다. 선스타 다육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선스타 다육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이 언니가 만든 화분도 있고 이렇게 어여쁜 아이들을 관리하는 영상도 있거든요. 와, 제가 좋아하는 철화입니다. <laughs> 네, 이 언니는 철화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철화 없고, 이 언니가 원래부터 국민들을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국민이가 더 많습니다, 창보다. 근데 창도 나중에 또 국민이 좋아하시던 분들이 또 창에 또 관심이 가지시거든요. 그러면 또 창도 또 구입을 해서 많이 키우고 있죠. 박하장입니다. 요즘 박하장이요, 꽃을 활짝 피웠더라고요. 너무 예쁜 박하장. 꽃이 피면 향이 너무너무 좋죠. 요거는 네, 페스티벌 철화. 와, 진짜 이쁘다. 제가 철화를 좋아하잖아요. 이런 아이들 보면 뿅 간답니다. <laughs> 너무 예뻐서 자, 한 30분 동안은 봐야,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연지곤지, 벤바디스 이런 다육이, 국민 다육이 붙어 갖고 이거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키우던 아이를 지금도 키우고 있거든요. 이렇게 뭐 수입 화분, 국산 화분, 뭐 수제 화분, 직접 만든 화분 골고루 화분을 네, 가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예, 요것도 이제 요즘 이렇게 화분을 만들고 있대요. 이거는 여러분이 언니의 선스타 다육을 검색하시면 요 화분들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검색해서 들어가 보세요. 뭘로 쳐라. 귀여워라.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홍등도 있고요. 홍등 꽃대를 올리고 있어서 너무너무 안 이뻐요. <laughs> 아, 예, 이렇게 크리스피 뷰티도 있고 핑클루비가 이렇게 늘어지면서 목대를 늘어지면서 이렇게 또, 예, 뭐 철화처럼 크는 것 같기도 하고 철화는 아니거든요. 모양새가 그렇고요. 너무 예쁘죠. 핑클루비는 정말 핑크래요. 핑크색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보면 아래에도 있습니다. 아래에도 이렇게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뭐 잇꽂이를 한다든가 적심한 아이들 이렇게 또 꽂아놓고 또 번식을 해서 키우기도 하고요. 요곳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화분 만든 화분이에요. 정말 예쁘죠. 이렇게 대품 화분을 만들어 가지고 예쁜 다육이 심어 놓으니까 느낌이 남다르지 않아요? 이렇게 내가 만든 화분에 다육이를 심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 근방에 여러분이 사시는 곳 가까운 곳에 공방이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즘 이렇게 호박 화분을 또 만드신다고 합니다. 아유, 예쁘죠? 이렇게 사각 화분 같은 거 이렇게 조그만 거에다 코로나 리토스 아이들 하나씩 심어 놓는 것도 정말 이쁘거든요. 이렇게. 아, 이쁜 아이들 천지입니다. 짧은 잎 석성 완전 군생이죠. 와, 멋있다. 이렇게 킵장에 나오시면요, 이렇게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멋있게. 이 킵장에서는 한겨울에도 햇볕이 제대로 잘 들어오고 통풍도 잘 되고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클 수 있거든요. 스텔라 같은데요? 네. 뭐 스텔라예요. 얘도 스텔라예요. 이게 스텔라가 이렇게 변이가 와가지고 너무 예쁜데요. 생장점에 문제가 있었나 봐요. 막 지금 얼기설기 난리가 났습니다. 네, 호주 핑크 금도 있고요. 콜리. 아, 예뻐라. 콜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쁜 아이들 천지.
여러분들이 정말 처음 보는 아이들도 있을 거고요. 이런 애들 진짜 많이 봤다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 립스틱. 정말 제가 엄청나게 좋아했던 립스틱도 있습니다. 판도라 같은데. 어머, 너무 예쁘다. 뾰족뾰족한 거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네. <clears throat> 수입분도요, 그렇게 알맞게 쓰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수입분, 뭐, 국산분, 네, 편애하지 마시고 어떤 다육이를 얹을 것인가를 보시고, 네, 주문을 하시면 되겠어요. 여기는요, 화분, 전체 화분으로 심어 놔가지고, 이렇게 양이분도 있고요, 예원분도 있고요, 네, 휴식분도 있고요, 락분도 있고요, 수입분도 있고요. 어때요? 이런 화분들이요, 이렇게 다육이 얼굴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잖아요. 어떤 화분, 뭐 어떤 다육이 편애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 괜찮겠다 하시는 거는, 예, 미리미리 찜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베트남 분이잖아요. 베트남 분에도 이렇게 창다육이를 심어놔가지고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한 줄로 쭉 세워놨잖아요. 네, 이렇게. 네. 이것도 수입분이죠. 빨간 거. 근데 창을 심어놨는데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수입분. 너무너무너무 잘 키우셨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집사의 손길이 가야 이 아이들은 반짝반짝 빛나게 돼 있어요. 하엽도 하나도 없잖아요. 이 하엽 정리를 하는 것도 우리 병충해부터 예방을 하는 게 되거든요. 블랙호크. 아, 멋있다. 진짜 멋있어요. 멀로도 멋있고요. 저 멀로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예, 저는 이게 이제 한 몸인 줄 알았더니 군생 두 개를 합식을 하셨대요. 온술로. 아, 세상에. 화이트 그린이. 어머, 웬일입니까? 아, 영자. 이렇게 이제 삽목판에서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제 적심한 아이들도 있고, 잇고자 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 예, 어머, 너무 멋있다. <laughs> 너무 예뻐요. 이 아이가 왜 밑에 내려와 있지? <laughs> 이렇게 이쁘고 멋있는 아이가? 와, 끝내주는데요. <laughs> 벤바디스, 아카펠라. <laughs> 이렇게 여러분께서도 삽목판 작은 것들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정말 재밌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우리 다육생활의 재미예요. 재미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큰 삽목판에다 이렇게 하나씩 꽂아 놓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더 잘 자라거든요. 신기하죠? 네, 더 잘 자라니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와, 멋있다. 너무 예쁘죠? 웬일이에요. 진짜 저는 이 언니 다이를 처음 와봤거든요. 이 언니가 여기 온 지 한 1년 넘었을 거예요. 1년이 뭐야? 2년 가까이 됐을 건데 한번 구경 온다 온다 해놓고 이제 왔거든요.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이 언니는 얼마나 행복할까요? <laughs> 여러분께서는 선스타 다육을 검색을 하셔가지고, 네, 한번 보세요. 이 언니 영상 보시면 이렇게 이쁜 아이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직접 만든 화분 판매도 하니까 그 화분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화분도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여러분께서도 키핑장에서 이렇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와, 토끼분도 있고요. 와. <laughs> 인형도 만들었나 봐요. <laughs> 이렇게 공방에 가시면 이렇게 인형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와, 진짜 멋있어요. 참 정말 이쁘지 않아요? 정말 멋있어요. 아. 온도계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온도 체크도 할 수가 있고요. 네. 화분이 정말 잘 만들지 않았나요? 처음 화분을 만들어 보셨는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 호박분 이런 거는 정말 이렇게 창 꽉 차게 하나 심어 놓으면 정말 멋있고 예쁘죠. 와, 뭐 이런 애도 다 있대요. <laughs> 너무 신기하고 이뻐요. 이렇게 적심한 아이도 이렇게 약 발라서 이렇게 놨고요. 네, 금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삭목판으로 해가지고 그냥 공간을 그냥 꽉 채워서 쓰시는 거예요. 이 키핑장에 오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쓰시면요, 이렇게 공간을 내 맘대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박하장이 벌써 너무 예쁘고 멋있지 않아요? 꽃을 피면 향이 좋아요. 향이 좋아가지고 아, 러블리 로즈예요. 정말 얘는 합식하면 정말 이렇게 이쁘거든요. 이렇게 목대가 길어지면 또 사이사이 또 하나씩 또 꽂아줄 수가 있습니다. 멋있다. 이렇게 예쁜 다육이를 보셨습니다. 신데렐라네 연봉이고요. 이렇게 국민다육이도 참 종류가 많아요. 론데리 철화부터 해가지고 아메치스다. 이런 동그리가 진짜 여름에는 키우기 힘드시는데요. 정말 이쁘게 잘 키웠어요. 색감 보세요. 핑크입니다. 슈퍼볼 블랙 마디바라고 하는 슈퍼볼입니다. 이런 거 그냥 코너 같은 거 하나씩 심으면 진짜 이쁘겠다.
그래서 만들어 봤어. 근데 내가 그 집에 몇 개 심어놨는데 너무 이쁜 거야.
그렇지, 괜찮네. 진짜 잘 만들었다.
요 사이즈가 코너 심기 딱 좋아. 사각도 그렇고 콩분이.
그렇지.
근데 손이 엄청 가 이거.
사각분 힘들어. 네, 이렇게 이제 언니가 화분을 만들었어요. 세상에 이거 전문가가 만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뭐 꽃이 노란 꽃, 보라꽃, 아우 보라꽃 만지기도 참 조심스러워요. 빨간 꽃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너무 좋지 않나요? 이게 이제 직경이 14cm예요. 직경이 14cm니까 굉장히 큰 화분을 만든 거죠. 개인이 이제 그 배워가면서 공방에서 배워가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전문가가 만들었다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예뻐요. 요거는 이제 호박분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호박분으로 만들어 갖고 이렇게 호박 모양이 됐죠. 그리고 이거 이런 화분도 만들었어요. 이거는 약간 무게감은 있어요. 흙이 딱딱한 흙이었고, 딱딱한 흙이어서 조금 무게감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사이즈 너무 좋죠. 요거는 이제 15cm 정도 되거든요. 직경이 15cm 되는데, 이런 거 관심 있고, 괜찮다, 진짜 잘 만들었다 하시면 선스타 다육을 검색하셔서 네, 댓글 남기시면 되고요. 어머, 오, 뒷모습이 더 이쁜데요? 어머 세상에.
너무 깜찍하게 만들었어요. 선하우스라고 이렇게 지장까지 있습니다. 정말 잘 만들었죠. 저는 모퉁이에서 조금 만들다가 못했거든요. 시간도 없고 해서 못했는데 이제 이 언니는 잘 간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선하우스를 만들었습니다. 밀대로 밀어서 만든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뻐. 수제분, 공방에서 만든, 이거는 나만이 갖고 있는 화분이잖아요. 수제분은. 네, 그런 기회도 좋은 것 같아요. 얘도 호박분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작은 것도 이제 색깔별로 만들어 갖고 리토스나 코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씩 심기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사각분을 좀 작게 만들어 가지고 하나씩 심었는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제 사각분은 정말 저도 만들어 봐서 아는데 사각분은 만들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작지만 이거는 몇 센치냐면요. 직경이 6.5cm예요. 직경 6.5cm고 높이가 7cm 정도 되거든요. 이거는 개당 가격은 10,000원이라고 하고요. 이런 거 립토스 하나씩 심을 수 있는 건 6,000원씩 이제 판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괜찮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선스타 다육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상에 이런 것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셀프로 만들어 본 거야.
세상에 이거 <laughs> 이만큼 만들려면 얼마나 가봐야 될까요? 공방을? 네, 공방을 방앗간 가듯이 가셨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우고, 네, 하고 싶으니까 우리 다육맘들은 다육이 키우다가 화분에까지 관심을 갖거든요. 그래서 화분까지 만드시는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호박분, 이렇게 이거는 진짜 완전 호박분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어요. 저도 만들어 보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이런 것도 만들고 너무 보물창고에 자꾸 나옵니다. <laughs> 이거는 직사각형 형의 화분이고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와, 세상에 너무 잘 만들었다. 네, 직경이 17.5cm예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저는 놀라울 따름입니다. 와, 진짜 이쁘다. 이거는. 이것도 밀대분이에요. 이거 밀어서 판 작업한 거거든요. 이거는 직경을 보니까 15.5cm 정도 됩니다. 와, 너무 잘 만들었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네, 선스타 다육 이제 언니도 <clears throat> 유튜브를 하시니까 이제 이거 이런 화분 사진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그런 거 보셨다가 눈여겨 보셨다가 네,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gasps> 세상에. 이거는 이것도 네, 색깔별로 꽃 코사지 색깔별로 또 이렇게 만들었네요. 이건 노랑분, 빨강분. 와, <gasps> 세상에. 이제 이것도 이제 색깔별로 이것도 이제 복합 색깔인데 이건 또 색상별로 사이즈별로 또 만드셨다고 합니다.
사이즈도 되고.
네, 가로가 13, 네, 세로가 12.5 이렇게 해서 이런 배불뚝이 화분이잖아. 이런 화분 참 좋아요. 그죠? 흙이 많이 들어가서. 와, 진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놀라워요, 놀라워요. 여러분도 공방을 가시거나 선스타 다육을 검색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화분 구경하셨으니까 <laughs> 여러분 진짜 눈요기를 정말 제대로 하시는 거예요. 보시면 이것도 다 만든 화분이에요. 여기 있는 것도. 그러니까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 이제 다이 밑으로 이렇게 놓는데 다 어머, 이런 화분도 만들었네요. 세상에. 세상에. 너무 잘 만들지 않았나요? <laughs> 이런 거는 정말 화분, 이런 화분은요, 어떤 다육을 심어도 진짜 이뻐요. 색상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요. 이런 게 참 이쁜 화분이에요. 와, 진짜 이쁘다. 깜찍합니다. 깜찍하고 사랑스러워요. 네, 이런 것도. 어우, 세상에. 아니, 어머, 다리가 두 개네, 얘는. <laughs> 네, 청바지 스타일로 만들었네요. 와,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 요런 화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네, 선스타 다육을 꼭 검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언니가 초보 때부터 키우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죽는 아이들이 거의 없이, 뭐 죽을 수도 있어요. 안 죽을 수는 없거든요, 식물이. 그러니까 안 죽고 살아있는 애들은 네, 끝까지 케어를 해주는 거죠. 제때 분갈이, 제때 방제를 하시면 이렇게 건강하고 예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킵장을 나들이를 했어요. 저희 킵장은 아니고 다른 킵장을 왔는데 이 언니도 만날 겸해서 이렇게 왔거든요. 여러분께서도 이 이쁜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